스트레칭을 할 때 보드가 부서지지 않을까 걱정되셨나요? 그런 고민을 덜어줄 제품, 바로 종아리 스트레칭 보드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최대 하중 300kg까지 견딜 수 있는 견고함을 자랑합니다. 다양한 체형의 사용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설계를 가지고 있죠. 사용법은 간단합니다. 발을 올리고 원하는 각도로 조절하여 스트레칭을 시작하면 됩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해보신 분들은 가족과 함께 쓸 수 있어 좋다고 하셨습니다. 무엇보다 스트레칭 후 느껴지는 효과가 뛰어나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안전하고 효과적인 스트레칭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종아리가 뻐근하고 무겁게 느껴지시나요? 매일 쌓이는 피로가 힘들게 하셨다면 아리프의 최신 모델 종아리 스트레칭 보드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국산 제품으로서 믿을 수 있으며 최대 하중 100kg까지 견딜 수 있는 튼튼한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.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이 스트레칭 보드를 통해 종아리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풀어보세요. 사용자들은 국산 제조라 더욱 신뢰할 수 있고 단단한 구조 덕분에 만족스럽다고 합니다. 건강한 종아리를 위해 지금 바로 구매해보세요. 발 건강을 위한 혁신, 듀링 종아리 스트레칭 보드를 만나보세요. 매일 아침 족저근막염으로 인해 발을 디딜 때마다 느끼는 고통이 고민이셨다면 이 제품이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. 저 또한 같은 문제를 겪었지만 듀링 보드 덕분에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. 이 놀라운 보드는 최대 400kg까지 견딜 수 있어 누구에게나 적합하며 아침마다 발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. 근육 이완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여주죠. 첫 구매 시 할인 혜택과 더불어 포토리뷰 작성 시 추가 적립금도 제공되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사용자들은 실제로 족저근막염으로 인한 불편함에서 벗어났다고 평가합니다. 다양한 체형의 사용자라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만족하는 이유입니다. 지금 바로 듀링 종아리 스트레칭 보드로 발 건강의 변화를 경험해보세요.